우리 예수님은 왕으로, 제사장으로, 선지자로 이 땅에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, 우리 인간이 풀 수 없는 가장 근원적이고 근본적인 세 가지 문제, 하나님을 떠난 문제, 죄의 이 문제, 악한 원수 사탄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음을 믿으십시오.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. 예수님을 나의 주, 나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. My Lord and my God. 나의 주, 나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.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의 행복의 역사가, 천국의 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.